안녕하십니까, 챠미입니다. 죄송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다음 주 수요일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좀 많이 힘듭니다. 지금 신체적으로도 좀 힘들고 심리적으로도 좀 힘들어요. 제가 올해 3월부터 혼자가 돼서 유튜브 영상을 올리게 되면서 한 번도 안 쉬고 즐겁게 영상 활동을 했습니다. 근데 학교 스케줄도 빡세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영상을 찍으면 찍을수록 좀 무리가 오더라고요. 제가 매년 7월 달마다 되면 좀 몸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거기다가 학교 스케줄도 있고 아르바이트 스케줄도 있고 유튜브 생활도 같이 하면서 좀 스케줄이 좀 많이 빡빡했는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한 달 전부터라고 해야 되나 두 달 전부터라고 해야 되나 좀 많이 힘든 감이 좀 있었어요, 제가. 근데 이제 참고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 그래도 진짜 재밌게 봐주셔서 여러분들께 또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. 제가 다음 주 수요일날 영상을 또 못 올리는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생겼어요. 바로 시험이 있기 때문에, 시험 공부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다음 주 수요일만큼은 영상을 쉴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그래서 저의 영상을 기다려주시고 저의 영상 좋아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 주 수요일만큼은 영상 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날 영상은 올라갈 겁니다. 제가 미리 영상을 편집을 해서 미리 예약을 박아놓은 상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날 영상은 올라갈 거고요. 저의 영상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. 이번 주 토요일날을 빼고 다음 주 토요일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